안녕하세요, 김유란입니다. 네, 오늘 제 의상 무척 시원하죠? 어디 물놀이 가느냐고요? 맞습니다. 여름하면 또 물놀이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교통도 편리하고 또 다양한 놀이시설이 가득한 워터파크가 개장했다고 해서 왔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시원한 물놀이 즐기러 함께 가실까요?
무더위를 피해 찾는 피서지 일 순위인 워터파크. 다이나믹한 물놀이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도심속 워터파크가 있습니다. 익사이팅하고 눈이 휘둥그레질 만한 국내 최대 규모의 다양한 놀이시설이 가득한 물의 세계로 함께 가보시죠. 경남 김해시 장유면 김해관광유통단지 내에 위치한 롯데 워터파크. 만 삼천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워터파크로 전국 최고 세계 이 위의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와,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이 큰 규모의 입이 떡하고 벌어지는데요. 이곳이요, 축구장 면적이 열일곱 배나 된다고 하니까요. 얼마나 큰 규모인지 대충 짐작이 가시겠죠? 자, 이제 저도 옷을 갈아입었으니까 본격적으로 물놀이 시작해볼까요? 함께 가시죠! 와!
인공화산에서 밀려오는 강력한 파도는 무려 높이가 이 점 사 미터. 역시 국내 워터파크에서 만들어내는 파도 높이로는 가장 높습니다. 국내 최대, 세계 삼 위의 규모의 파도풀답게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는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대형 깔때기 속에서 즐기는 스릴 만점의 토네이도 슬라이드도 인기 만점.
네, 제가 지금 토네이도 슬라이드를 타러 왔는데요. 여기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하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실까요?
길이 백십팔 미터를 단 오십육 초 만에 내려온다고 하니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죠?
유란씨, 유란씨, 여기 워터파크 오셨는데 더 노셔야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신나게 놀았더니 피곤해요. 너무 힘들어요. 더 놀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좀 힘든데 피로를 좀 확 풀 만한 그런 곳 없을까요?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그간의 피로를 싹 날려버릴 수 있는 힐링존. 때로는 따뜻한 실내에서, 때로는 시원한 야외에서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힐링 스파풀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와, 이렇게 힐링스파 있으니까 피로가 말끔히 풀리는 것 같은데요. 너무 좋아요.
이외에도 실외 워터파크에는 오직 어린이만을 위한 공간이 마련돼 있고 또 국내 최초 물버켓 세 개의 종합 물놀이 시설을 즐길 수 있는 자이언트 아쿠아플렉스, 두 번의 짜릿한 스윙감을 맛볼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스윙슬라이드 등 다양한 짜릿한 놀이시설이 가득한데요.
주변에 좀 멀긴 하지만 다른 워터파크도 많은데 이곳만의 좀 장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애들이 놀고 있을 놀이하기도 되게 안전하고 그리고 가족 단위로 왔을 때 오두막들이라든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게다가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되게 깨끗해요. 깨끗하고 이런 것들도 새, 새 거인 게 많고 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어.
오픈하고 바로 오는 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어, 너무 재밌고 오랜만에 와가지고 특히 원래 경주 갔었는데 예전에 여기가 더 크고 좋아갖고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실내에는 또 다른 세계가 가득한데요. 사계절 언제나 따뜻한 국내 최대 규모의 실내 워터파크는 특히 아이들이 즐기기에 적합한 놀이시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티키 웨이브, 티키 아쿠아플렉스 사, 스윙 슬라이드, 튜브 슬라이드, 바디 슬라이드, 티키 리버, 힐링 스파풀, 실내 플레이풀 등 다양한 놀이기구를 통해 신나고 즐거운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실내엔 닥터피쉬라는 물고기를 이용해 피로를 푸는 공간이 있는데요. 물고기들이 발에 있는 각질을 갉아먹어 발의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어서 가족 단위의 체험객들이 많이 찾는 특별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무더운 여름 어떻게 보낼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워터파크에 오셔서 시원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만날게요. 안녕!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물놀이 여행. 신나는 물놀이와 짜릿한 어트랙션을 즐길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도심형 워터파크에서 알찬 여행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김해 워터파크가 지역의 랜드마크를 넘어 세계적인 워터파크로 자리 잡길 기대해봅니다.